네, 중학교 2학년 기말고사 대비. 자, 이번에 경우의 수와 확률 부분을 갖다가 차근차근 알려줄게요. 천천히 알려줄게요. 자, 이번에 잘 마스터합시다. 자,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한 개를 던지면 일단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1에서 6까지, 6가지가 있겠죠? 자, 근데 4보다 작은 눈 1, 2, 3, 끝. 그래서 3. 자, 5의 약수 1, 5. 그래서 2. 넘어가고요. 자, 다음에 1에서 20까지 4의 배수 또는 7의 배수. 4의 배수는 5가지죠. 뭐 내가 4, 8, 12, 뭐 16, 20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지? 그래서 20 나누기 4 하면 5가지. 5 더하기 또는 내가 또는 꼭 동그라미 치라고 그랬어요. 7의 배수 3, 7에 12, 2, 7에 14. 그래서 7가지. 근데 내가 이런 문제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그랬잖아. 1에서 뭐 100가지의 숫자 중에 4의 배수 또는 5의 배수. 그죠? 이게 만약에 문제라고 치자고. 지금 같이 푼다고 생각을 해요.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그럼 4의 배수는 4, 8 너무 많잖아. 그지? 그래서 100 나누기 4를 하면 4, 2, 8, 20, 4, 5, 20에서 25개가 나온다고 그랬고요. 더하기 5의 배수는 나누면 20이죠? 그래서 20 이렇게 나온다 그랬죠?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4, 5, 20이 두 번, 20의 배수가 두 번 들어간다 그랬잖아. 그래서 여기서 20의 배수 5개를 빼줘서 40개가 되는 거. 이런 문제까지도 공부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에 3번 문제 보시면 쭉 산이 지금 둘, 세 군데가 있고요. 바다가 두 군데가 있는데요. 또는이라는 말 나왔어. 단순하죠? 3 더하기 2는 6, 5. 자, 다음에 뭐뭐와 뭐뭐. 자, 얘도 한 권 뽑고 얘도 한 권 뽑고 뽑고잖아요. 그죠? 그래서 20 곱하기 15를 해서 300 나오는 거고요. 자, 투수와 포수를 각각 한 명씩, 그럼 이 중에 한 명 뽑고 이 중에 한 명 뽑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냥 3 곱하기 4죠. 그래서 12. 어렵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발전 문제. 자, 동아리 대표 2명. 지금 한 명 한 명 뽑는 게 아니라 대표 2명을 뽑는 거예요. 그러면은 남학생인 2명, 여학생 2명, 총 몇 명? 4명 중에서 대표 2명을 뽑는 건 이렇게 하는 거죠. 4 곱하기 3, 2명을 뽑는데 나누기 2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6가지가 되는 거 알죠? 자, 다음에 남학생 1명, 그럼 2명 중에 1명, 2 곱하기, 여학생 1명, 2명 중에 1명, 2. 그래서 4가 되는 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확률 문제죠. 자, 잡지 4개, 5개. 항상 확률은 전체분의 부분이에요. 전체는 나올 수 있는 전체 중에 부분은 여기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그럼 지금은 전체가 둘이 합하면 9개죠. 9개 중에 신문은 4개. 끝. 자, 다음 2번에 보시면 빨간 공, 노란 공, 파란 공. 그럼 전체는 얼마예요? 2 더하기 3 더하기 4. 그래서 9개 분의 노란 공은 3개, 약분하면 3분의 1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4명이 있는데 지금 청소할 구역이 5군데죠. 그 중에 교실 뽑을 거 교실 2개죠. 5분의 2 끝. 넘어갈게요. 자, 지금 자, 4번 문제 1에서 12까지 4보다 크고 그럼 4 포함 안 되죠? 그러면 5, 6, 7, 8, 9. 그러면 2개죠. 그죠? 전체가 몇 개인데? 12개인데 전체분의 부분 약분하면 6분의 1. 자, 5번 문제입니다. 1에서 6까지 적힌 연수 두 장을 뽑아 두 자리잖아요. 자, 이렇게 카드 뽑는 얘기가 나오면 두 자리에 카드를 만들어 놓으시라 했어요. 동그라미로 하든 네모로 하든. 그 다음에 1부터 6까지 1, 2, 3, 4, 5, 6, 6가지죠. 그럼 첫 번째는 0이 없기 때문에 6가지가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두 번째는 하나를 썼기 때문에 5가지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6, 5, 32 전체가 되겠죠. 그 중에 이제 3의 배수만 따지면 돼. 뭐 요거 그냥 너가 다 뛰면 되겠네요. 그죠? 자, 3의 배수 만들어 볼게요. 1이 들어갔을 때 12. 그 다음에 3 더하면 15. 안 되고. 자, 다음에 2가 있을 때는 21. 3 더하면 24. 27 안 되고. 자, 다음에 3이 있을 때는 30 없으니까 31, 33 똑같은 거. 자, 하나씩 적힌 카드가 있대요. 그러면은 33은 안 되겠네요. 그죠? 36 되겠죠? 자, 다음에 40대 42가 있겠죠. 그 다음에 45도 있겠네요. 그 다음 50대는 51이 있습니다. 54도 있습니다. 자, 6일 때는 네, 60 안 되고요. 63 있고요. 66 안 되겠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네요. 그래서 30분의 10, 약분하면 3분의 1 이렇게 푸는 거죠. 됐죠? 자, 6번 문제. 주사위 한 개를 두 번 던졌대. 그럼 전체는 뭐예요? 6, 6에 36분의 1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봐요. 지금처럼 이렇게 방정식이 나왔을 때는 내가 숫자가 높은 쪽에다가 1부터 넣으라고 그랬어요. 낮은 쪽에다 넣으면 분수나 소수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높은 쪽에다가 1을 넣어요. y에다가 1을 넣어요. 항상 x, y예요. 그럼 1 넣으면 2죠. 그러면 x 플러스 2는 7이니까 x는 5네요. 5가 돼. 응, 5. 그 다음 2를 넣어요. 2는 4. 그러면 x 플러스 4는 7이니까 빼면 3이네요. 3. 그 다음에 3도 넣어봐요. 2, 3은 6. 빼기 6을 하니까 1. 4를 넘어가면 넘어가겠죠. 마이너스니까. 그러니까 몇 개예요? 3가지. 그래서 3 약분하면 12분의 1. 자, 다음. 자, 스스로 확인하기. 자, 1 이상에는 자, 1, 2, 3, 4, 5, 6 다 나올 수 있죠? 그래서 6분의 6이니까 결국에 1. 네, 됐고요. 2 이상 2, 3, 4, 5, 6이죠? 그러니까 얘는 5개, 6분의 5가 되겠죠. 자, 다음에 7 이상 없죠? 그래서 6분의 0, 그래서 0이 되겠죠. 자, 다음. 자, 2번 문제입니다.
자, 2번 문제를 보시면 3개 중에서 유자차가 담길, 꿀물이 2개, 유자차가 1개래요. 그럼 꿀물이니까 3분의 2, 보리차는 없으니까 3분의 0이니까 0. 이렇게 해갖고 3분의 2. 어려운 거 없었죠? 넘어갈게요. 자, 30명 중에 안경 쓴 애가 13명이에요. 안경 쓴 확률은 30분의 13이죠. 그럼 안경 안 쓸 거는 1 빼기 30분의 13. 결국에 암산도 되죠? 30분의 17이죠. 됐죠? 자, 1에서 20까지 소수가 적힌, 소수가 뭘까요? 소수는 1과 자기 자신이 들어가는 수죠. 그러니까 이제 따지면 1은 안 되고요. 이제 소수를 한번 따져봅시다. 1은 안 되고 2, 20까지니까 3 되죠? 4 안 되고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여기까지가 소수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섯 개, 여섯 개. 그래서 카드가 총 몇 장인데요? 네, 20장이죠. 20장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잘못 셌네요. 8개. <laughs> 자, 그래서 얘는 20분의 5, 아, 8. 그래서 4로 약분합니다. 5분의 2. 답이죠. 그럼 적히지 않을 거. 야, 이걸 또 반대로 1. 아우. 내가 또 뭐라고 그랬는데 그런 사람 없겠죠. 그죠? 자, 얘를 아니까 반대인 경우 1 빼기 5분의 2에서 5분의 3이 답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10부터 99까지의 두 자리 자연수에 하나씩. 자, 90까지의 공이 들어있대요. 90개가 들어있대요. 그죠? 그다음에 23까지 1을 포함하지 않는 수. 1을 포함하지, 야, 1을 포함하지 않는 수를 구하려고 했는데 사실 90개 중에서 1을 포함하지 않는 게 너무 많지. 그럼 1을 포함하는 게 더 쉽겠지. 그러면 10부터니까 1을 포함하는 거 세보자고. 10, 11, 쭉 그냥 손가락으로 셀게요. 10, 10, 자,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안 되고 21, 31, 41, 51, 61, 71, 81, 91, 18가지네요. 18가지. 자, 그럼 이건 뭐예요? 1을 포함한 거죠. 그러니까 어디서 빼줘요? 1에서 빼줘야죠. 이거 약분부터 한번 해볼까요? 9, 28, 9, 10. 또 약분하면 5분의 1이네요. 자, 1 빼기 5분의 1 하면 답이네요. 그래서 얘는 5분의 4가 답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사건, 여확률, 아무튼 여확률이라는 게 이거 반대되는 거야. 1 빼기야. 자, 다음에 요거 학교 기출문제에도 많이 나오고 그랬었던 문제 몇 번 내가 해줬었는데 그래도 이해 안 가는 사람 있을까봐. 자, 혜정이네 가족. 그럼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냥 해봐요. 혜정이네 갖다 쓰는 거야. 1, 2, 3, 4, 5, 6, 7일 중에 4일을 간대. 일단 민수네는 3일부터 3, 4, 5, 6, 7일 중에 3일을 간대. 근데 이게 전체가 지금 7일이야. 근데 얘가 4일을 가고 얘가 3일을 가는데 겹치지 않아야 돼. 겹치게 될 확률. 겹치게 될 확률은 너무나도 많아. 그지? 그래서 이건 뭐야? 1 빼기 겹치지 않을 확률을 찾으면 되겠지. 그럼 겹치지 않는다는 거는 얘가 4일을 가고 3일을 가니까 뭐 중간에 4일 가는 애가 어떻게 가도 3일은 다 겹칠 거 아니야. 아무리 이쪽으로 가도 4일이 이렇게 들어가면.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이쪽 끝으로 갖고 몰아서 4일을 가야 되겠고 얘는 이쪽 끝으로 몰아서 3일을 가는 수밖에 없잖아. 나머지는 뭘 해도 겹치잖아. 그치? 그러니까 총 갈 수 있는 거는 얘가 4일 가고 3일 가니까 4, 3, 12가지 중에 얘는 한 가지밖에 없겠죠. 이걸 어디서 빼라? 전체에서 빼라. 그래서 답은 12분의 11입니다. 됐죠? 네. 다음. 자, 20가지 자연수 중에 6의 배수 또는, 그럼 6, 3, 18 세 가지 더하기 15, 15의 약수. 얘는 뭘까요? 1, 2, 3, 5. 아, 2가 왜 들어가? 왜 이래요? 자, <laughs> 1, 미안해요. 1, 3, 5, 15. 네 가지죠? 그래서 4 더하기 4, 아니 3 더하기 4를 해서 7가지가 됩니다. 그럼 전체는 얼마인데? 20이잖아요. 20분의 7 답이고요. 자, 2번 문제를 보시면 화요일 또는 수요일을 택하는 건데, 그럼 화요일은 몇 개가 있어? 전체 일단 날짜가 전체가 얼마야? 30일이죠? 30일 중에 화요일은 얼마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 5. 더하기 또는 항상 동그라미 치고 시작하라 그랬죠? 수요일은 31분의 4개, 4. 답은 31분의 9가 답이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합쳐서 8개, 10개가 있습니다. 10개 중에 여기 답이 써있네요. 10개 중에 빨간색은 그래요, 10분의 3. 근데 또는 동그라미 치라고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파란색, 자, 이거 선생님 이렇게 쓰셨는데 약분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더하기예요. 10분의 3 더하기 총 10개 중에 파란색 몇 개인데? 파란색 2개. 그래야지 분모가 똑같아야지 계산하기가 쉽잖아요. 굳이 약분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얘는 10분의 그냥 3 더하기 2는 5. 그 다음에 약분을 하는 거예요. 5로 약분하면 2분의 1. 그래야지 뭐 통분을 안 해도 되잖아. 약분하면 다시 통분해야 돼. 알겠죠? 네, 다음. 자, 다음 4번 문제 보면 주사위 한 개를 두 번 던진대. 그럼 6, 6에 36. 근데 홀수의 눈이 나오고, 자, 확률인데요. 홀수의 눈이 나오고 첫 번째에서 나오고, 이거는 그럼 6, 6에 36이 아니네요. 첫 번째 6개 중에 홀수의 눈 뭐 있을까요? 1, 3, 5. 그렇죠? 3개죠. 나오고 곱하기네요. 그죠? 자, 두 번째에서는 짝수의 눈이 나오고, 짝수의 눈 몇 개일까요?
2, 4, 6 3개. 그죠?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하면 답은 4분의 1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등산로 3개가 있다. 자, 현아는 정상으로 내려오고, 야, 그럼 같은 쪽으로 내려야지만 만날 거야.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A 코스 중간에서, 그럼 A에서 만난다는 거야. 그러면 현아가 내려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세 가지죠. 전체가 3개. 그 중에 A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현아가 내려오는 거 3분의 1 곱하기 상우가 올라가는 거, 얘도 하나, 둘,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로 올라가야지 여기서 만날 거 아니야. 그래서 3분의 1. 그래서 답은 9분의 1입니다. 됐죠? 자, 6번 문제. 현성이와 진표가 승부차기를 할 때, 자, 얘가 승부차기 성공하니까 성공 못할 확률은 10분의 1. 그죠? 못할 확률. 그 다음에 얘가 성공 못할 확률은 5분의 1. 이 정도는 기본으로 항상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럼 한 번씩 했을 때 승부차기 한 사람만 성공할, 이거를 갖고서 항상 풀 줄 알아야 돼. 그럼 어떻게 푸냐? 어떻게 푸냐? 현성이가 성공하고 진표가 실패하거나, 현성이가 실패하고, 그 다음에 진표가 성공할 확률. 그럼 얘가 성공할 확률은 10분의 9잖아요. 곱하기 얘가 실패할 확률은 5분의 1이잖아요. 더하기 얘가 실패할 확률 10분의 1 곱하기 얘가 성공할 확률은 5분의 4. 요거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둘이 곱하면 50분의 9 더하기 50분의 4입니다. 자, 그러면 50분의 13입니다. 자, 요거죠. 자, 잠깐만요. 왜 전화가 오는지 모르겠어요.